안녕하세요, 애우송입니다. 스텔라소라의 첫 대형 이벤트로 심해 유령선의 전설이 열리게 되었는데요. 이벤트를 통해서 정말 좋은 보상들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상점인데요. 이벤트 상점에서 제일 우선으로 구매해 주셔야 할 건 바로 빛속성의 5성 레코드인 여름 서식지인데요. 이유는 이벤트만 열심히 참여하셔도 이 5성 레코드를 마지막 단계까지 돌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돌파가 가능하냐면 여름 서식지 멜로디라는 재화를 5번 구매하셔서 이벤트를 통해서 쉽게 빛속성의 레코드를 마지막 단계까지 육성이 가능하며, 스텔라 소라는 5성 레코드의 중요성이 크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캐릭터 뽑기권인 하늘 티켓과 새싹 티켓을 추천드리며 각각 5개씩 구매가 가능합니다. 칭호는 본인이 원하시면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아이템들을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구매를 하실 때 오징어 쌀과자라는 재화가 필요한데요. 전투 스테이지와 이벤트 임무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전투 스테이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투 스테이지를 가시면 난이도가 보통과 도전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하루마다 스테이지가 하나씩 열리게 됩니다. 참고로 뿔고래 결투 스테이지는 11월 4일 새벽 5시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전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오징어 쌀과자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최초 보상을 제외하곤 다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셔도 오징어 쌀과자는 똑같이 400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스테이지와 상관없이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별로 추천 기록이 일씩 올라가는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투 스테이지를 하루에 8판에서 9판 돌아주시면 필요하신 아이템들은 대부분 구매가 가능하실 겁니다. 혹시나 부족하시거나 걱정되신다면 추가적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임무인데요. 일반 임무부터 플레이 임무가 있는데요. 각각 모든 임무를 완료하면 위에 보이시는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무를 완료하는 방법은 크게 나눠보면 총 4가지를 통해서 완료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전투 스테이지를 최초로 클리어하는 것, 두 번째는 오징어 쌀과자를 모으거나 사용하는 것, 세 번째는 이벤트 스토리를 다 보는 것, 마지막으론 행운의 보물찾기에서 누적으로 포인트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이벤트 스토리와 행운의 보물찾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벤트 스토리는 보셔도 되지만 스킵도 가능하며 스토리 한 개당 별의 파편 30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토리는 총 11개가 있으니 총 별의 파편 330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행운의 보물찾기입니다. 행운의 보물찾기는 이벤트 임무에서 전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거나 스토리를 보는 걸로 보물삽이라는 재화를 얻게 됩니다. 이 보물삽을 사용해서 행운의 보물찾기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삽의 개수만큼 이용이 가능하지만 구역에 따라서 삽이 소모되는 게 다르기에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마다 보물이 3개씩 숨어 있으며 3개를 다 찾을 시 다음 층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왼쪽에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능력을 읽어보시고 신호탐지의 구역을 참고하셔서 삽을 소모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물을 찾아서 점수를 누적하면 이벤트 임무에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한 이벤트 가이드였습니다. 다들 스텔라소라 많이 즐겨주시고 원하시는 캐릭터 많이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벤트 공략은 처음이라 많이 미숙하겠지만 앞으로 발전해서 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우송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